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어, 요즘은 아침 저녁은 조금 날씨가 조금, 예, 좀 시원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낮에도 그렇게 막 따갑게, 예, 더울 정도도 아닌 것 같아요. 조금 어느 정도 조금 날씨가, 예, 시원해진 것 같아요. 예, 그렇지만 여러분 항상, 예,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오늘은 우리 중국어 입문반, 어, 서른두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제삼십이 강입니다. 여러분 교재 준비하시고요. 예, 지난 시간에 우리 제팔 과 했었죠? 제팔 과. 예, 제팔 과에 우리 어법 네 개 배웠어요. 어법 네 개 우리 한번, 어, 복습해 볼까요? 어법 네 개요. <clears throat> 어, 첫 번째는 우리 뭘 배웠죠? 어법 네 개 하나는 뭐죠? 在를 배웠죠. 첫 번째. 예, 在. 예, 在는 어디 어디에 있다 이거였었죠. 그래서 사람이나 사물이 어디에 존재한다 하고 말할 때 사람이나 사람도 좋고 사물이 어디에 있다. 예, 이럴 때는 다 이 在를 쓴다 그랬죠. 예, 그래서, 어, 주어, 그 다음에 뭐죠? 在, 그 다음에 뒤에 뭐였어요? 어디에 존재하니까 뭐죠? 장소예요. 이렇게요. 예, 주어, 在, 장소. 예, 그러면 나는 집에 있어요 하면 여러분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나는 집에 있어요. 그럼 뭐겠어요? 주어가 뭐죠? 我. 그렇죠. 그 다음에 뭐죠? 在. 장소가 뭐죠? 집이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뭐겠어요? 我在家. 예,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예, 我在家. 아니, 그럼 나는 집에 있다. 예, 이거였고요. 부정은 뭐죠? 나는 집에 없다 할 때는 뭐다 그랬죠? 不在를 쓴다 그랬죠. 不在. 예, 그러니까 뭐죠? 나 집에 없어요? 나 집에 안 있어요? 我. 그 다음에 뭐죠? 여기다가 不를 써주면 되겠죠. 예, 그래서 我不在家 이러면 되겠죠. 我不在家 하면 나는 집에 없어요. 난 집에 안 있어요. 예, 이거였어요. 예, 그러면 질문도 할 수 있겠죠. 예, 질문도. 예, 너 집에 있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너 집에 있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니, 너 집에 있다 하면 뭐죠? 너는 집에 있다 하면 뭐죠? 你在家 이거였었죠. 예, 너는 집에 있다 하면 你在家. 근데 너 집에 있니? 물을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여러분 아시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죠? 의, 질문으로 만들려면, 의문문으로 만들려면, 예, 그렇죠. 你在家 뒤에 뭐죠? 吗 하면 되겠죠. 이렇게요. 예, 你在家吗 하면 너 집에 있어? 너 집에 있니? 예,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우리 첫 번째 在의 용법이었고요. 在의 용법이요.
두 번째 우리 의문대사 하나 배웠죠. 어디라는 거. 어디, 어느 곳 할 때. 哪儿. 예, 배웠죠, 여러분. 예, 그래서 어디, 어느 곳. 예, 이거는 물어볼 때 쓰는 말이에요. 너 어디가? 혹은 너 어디에 있어? 할 때 다 이 哪儿 써야 되죠. 그래서 뭐죠? 너 어디가? 어떻게 표현하면 되죠? 你去哪儿 하면 되겠죠. 你去哪儿 하면 뭐겠죠? 예, 너 어디가? 이거 뭐 문제 되겠죠. 왜냐면 이 哪儿 자체가 의문대사다 그래 됐죠. 의문문이다 그래 됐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뭐가 온다, 뭐가 안 온다 그래 됐죠? 이 吗가 오면 틀려요. 뒤에 你去哪儿吗 그러면 틀려요. 반드시 你去哪儿 하면 되겠죠. 你去哪儿 예, 이러면 너 어디 가니? 이거였고요. 두 번째, 너 어디에 있어? 좀 전에 우리 在 배웠죠. 예, 너 어디에 있니? 질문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도 똑같아. 같은 이치로 뭐죠? 你在哪儿 하면 되겠죠. 이렇게요. 예, 你在哪儿 하면 뭐죠? 너 어디에 있어? 이렇게 되겠죠. 예, 너 어디에 있어? 예, 그래서 이거는 항상 물어볼 때 말, 한, 쓰는 말이에요. 너 어디가? 너 어디, 너 어디 있어? 할 때, 예, 在가 있었고요. 예, 다음에는 우리 장소를 말할 때, 여기, 저기 할 때, 예, 여기는 뭐다 그랬죠? 这儿. 저기 할 때 뭐다 그랬죠? 那儿. 이렇게 표현했죠. 예, 그래서 这儿 그러면 여기에요. 那儿 그러면 거기 혹은 그쪽. 예, 그래서 어, 너 여기 와라. 이럴 때 뭐죠? 你来这儿 이렇게 되겠죠. 你来这儿 혹은 뒤에 吧를 붙여줘도 되죠. 예, 你来这儿吧 그러면 너 여기 와라. 이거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뭐죠? 쟤는 거기 갔어. 그러면 他去那儿 이러면 되겠죠. 他去那儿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좀 전에 물어볼 때 쓰는 이건 哪儿, 이거는 장소를 물을 때 어디, 어느 곳 물어볼 때 쓰는 말이고요. 이거는 확정된 말이에요. 이곳, 여기, 혹은 그쪽, 혹은 그곳. 예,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여기 혹은 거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세 번째 그거였고요. 어법이었고요. 마지막에 우리 뭐였죠? 예, 명령이나 권유를 표현하거나 또 뭐죠? 추측할 때. 예, 뭐뭐일 거야, 뭐뭐이겠지 할 때 쓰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럴 때 뭘 쓴다 그랬죠? 뭐뭐 뭐뭐 바. 예, 이거였었죠. 예, 그래서 이거는 가벼운 명령이나 권유하는 거예요. 우리 뭐뭐 합시다 할 때 쓰는 거고요. 그래서 말을 좀 부드럽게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나 있고요. 또 얘가 의문문에 쓰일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뭐죠? 추측을 나타내는 거예요. 추측. 그래서 뭐죠? 당신 한국인이죠? 你是韩国人吧? 이렇게 물어보면 되죠. 예, 你是韩国人吧? 당신 한국인이죠? 이렇게 추측을 나타낼 때 쓰는, 예, 저 그거예요. 吧의 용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가벼운 명령이나 어떻게 어떻게 합시다. 권유하는 거, 제안하는 거. 그 다음에는 추측을 나타내는 거. 네, 이런 역할을 하는 吧의 용법 배웠어요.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어법이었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어법을 배운 기초하에서 우리 뭐랬죠? 본문 독해를 했었어요. 본문 독해요. 우리 다 같이 구십 쪽 볼까요? 구십 페이지예요. 교재. 예, 지난 시간에 우리 한번 독해하고 읽게 했었어요. 우리 한 번만 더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小文하고 小李 두 사람이 대화했었죠. 小文이 그렇죠. 너 어디 있어? 할 때 뭐죠? 你在哪儿? 예, 你在哪儿? 여러분도 항상 이제, 어, 상대방과 대화할 때 너 어디 있어? 할 때는 你在哪儿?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你在哪儿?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죠? 小李 그렇죠. 나 집에 있어. 我在家. 예, 나 학교에 있어. 我在学校. 예, 나 은행에 있어. 我在医院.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에 小文이 또 뭐죠? 你来这儿吧.这儿 조금 전에 했었죠. 这儿은 뭐죠? 여기다 그랬죠. 이곳. 그러니까 뭐죠? 你来这儿 그러니까 뭐죠? 너 여기 와라. 뒤에 吧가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권유하는 거예요. 어, 너 여기로 와. 너 여기로 와라. 이거죠. 그러니까 小李가 我不去.我很忙.我不去. 그러니까 나 안 갈래. 我很忙. 예, 나 바빠. 예, 이런 말이었어요. 예, 내용은 우리 어려운 거 없어요. 한 번만 제가 우리 분들 같이 하면 제가 읽을 때 같이 하면 예, 따라 읽어보세요. 你在哪儿?你在哪儿?我在家。我在家。你来这儿吧。你来这儿吧。我不去。我很忙。我不去。我很忙。 예. 예, 그러면 어, 우리 지나가기 전에요. 세진도 나기 전에 우리 구십일 페이지에 어법을 설명하면서 예문이 몇 개씩 있어요. 이것도 우리 한 번씩 보고 또 한 번 더 보고 진행할게요. 여기에 존재를 나타내는 말 在, 예, 在에 예문이 두 개 있어요. 我在公司 그랬죠. 我在公司 뭐죠? 회사. 그러니까 나는 회사에 있다. 爷爷在医院. 예, 할아버지는 병원에 계신다. 부정은 뭐죠? 哥哥不在学校. 그러니까 먼저 형은 학교에 없다. 老师不在饭馆. 예, 선생님은 식당에 계시지 않는다. 부정했고요. 그 다음에 의문사 哪를 이용한 예문이 두 개, 아, 세 개 있어요. 他在哪儿? 그 뭐죠? 걔는 어디 있지? 그 다음에 你们公司在哪儿? 예, 너희 회사는 어디에 있어? 你在哪儿? 어, 你在哪里 했어요. 哪里도 된다 그랬죠. 你在哪里? 너 어디에 있어? 예, 이거였어요. 다음 페이지 볼게요. 구십이 쪽이에요.
예, 여기 저기 할 때 여기도 그게 있어요. 这儿, 예, 那儿 있고 있죠. 그래서 他来这儿, 그 뭐죠? 그녀가 여기로 온다. 爸爸在那儿, 그러면 아버지는 그쪽에 계신다. 혹은 거기 계신다. 이거였고요. 그 다음에 추측을 말하는 吧, 명령 권유 추측을 할 때 吧의 용법 여기도 예문이 세 개 있어요. 你吃饭吧. 예, 너 밥 먹어. 가벼운 명령이에요. 두 번째, 我们去故宫吧.我们去故宫吧. 예, 우리 뭐 하자. 이거였었죠. 우리 예, 고궁에 갑시다. 우리 고궁에 가자. 예, 제안하는 거고요. 마지막에 他不是中国人吧. 저 사람 중국이 아닐 거야. 추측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어, 어법에 관한 예문 몇 개 했어요. 우리 나머지 시간 구십삼 페이지 볼게요. 회화 부분이 있어요. 예, 여기 보면 회화 끝나고 중간쯤에 뭐죠? 단어가 두 개 있어요. 明洞이라는 단어 있어요. 명동. 예, 이거는 명동, 한국의 거리예요. 명동. 그 다음에 附近.附近은 근처, 부근, 근처 이런 뜻이에요. 예, 附近, 그렇죠? 명동 附近 그러면 명동 근처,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我家附近 뭐겠어요? 우리 집 근처, 예, 이렇게 되겠죠. 예, 附近. 예, 그러면 본문 볼게요. 小文하고 张老师 두 사람의 대화였어요. 小文하고 张老师. 小文이 그래요. 他去哪儿 그랬죠. 他去哪儿. 예, 쟤 어디가? 예, 이런 말이 되겠죠. 예, 쟤 어디가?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물으는 거니까 그는 어디 가요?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张老师가 그래요. 他去公司吧. 예, 그러니까 먼저 걔는 去公司吧. 아, 회사 가는 회사 가겠지. 혹은 회사 가는 걸 거야. 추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小文이 또 물어요. 他们公司在哪儿? 예, 그들 회사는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张老师 그러죠. 他们公司在明洞附近. 그랬어요. 그러니까 걔들 회사는 예, 명동 근처에 있어. 예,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말은 없는데 우리 읽기하고 진행할게요. 예, 他去哪儿?他去哪儿?他去公司吧。他去公司吧。他们公司在哪儿？他们公司在哪儿？他们公司在明洞附近。他们公司在明洞附近。한 번 더요. 他去哪儿？他去公司吧。他们公司在哪儿？他们公司在明洞附近。 네, 우리 어, 읽기는요. 역시 우리 어, 이 영상을 보면서 예, 개인별로 많이 연습하는 게 좋겠습니다. 나머지 시간 우리 뒷페이지에 연습 문제 있어요. 구십사 페이지에 연습 문제 중국어로 말해요. 연습 문제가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문이 두, 예문이 있어요. 예문대로가, 예문대로만 우리가 풀어나가면 되는 거예요. 예, 첫 번째 보면 你在哪儿? 예, 밑줄 치는 단어가 어디에 있니 이거예요. 그래서 你在哪儿? 그러니까 너 어디에 있니? 예, 그러니까 대답이 먼저 집이죠. 그림이 집이니까 我在家. 예, 나는 집에 있어. 이거예요. 그럼 여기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예, 장소가 틀려요. 예, 그러니까 질문은 다 뭐죠? 너 어디에 있어? 그러면 장소만 바꾸면 되겠죠. 나 어디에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저기 있어? 이것만 하면 되겠죠. 첫 번째 일 번 볼게요. 질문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너 어디에 있니? 你在哪儿? 질문하면 되겠죠. 그러면 일 번의 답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나 회사에 있어. 예, 그렇죠. <coughs> 我在公司 하면 되겠죠. 我在公司. 이 번이요. 이 번은 학교예요. 예, 그러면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 나 학교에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죠? 你在哪儿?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예, 나 학교에 있어. 我在学校 하면 되겠죠. 我在学校. 삼 번이요. 你在哪儿? 질문이에요. 너 어디 있니? 你在哪儿? 삼 번은 어디 있죠? 병원이에요. 그러니까 뭐죠? 我在医院 하면 되겠죠. 我在医院 하면 되고요. 네 번째, 식당에 있어요. 그러면 뭐죠? 你在哪儿? 그럼 뭐겠어요? 너 어디 있어? 그러면 뭐죠? 我在医, 어, 我在饭馆 하면 되겠죠. 我在饭馆. 예, 나는 식당에 있어. 이거고요. 두 번째 질문 볼게요. 이것도 보기겠어요. 이번에는 너 어디에 있니가 아니고 너 어디 가니예요. 你去哪儿? 너 어디 가니? 그러니까 그림이 뭐죠? 자금성이죠. 고궁이가 그러니까 나 고궁에 가. 我去故宫 그랬어요. 나 고궁에 가. 그러면 오 번 보면 나 상점에 가 이런 말이 되겠죠. 너 어디 가니? 그러면 상점이죠. 그림이. 그러니까 뭐죠? 질문이 你去哪儿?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你去哪儿? 네, 그렇죠. 我去商店 하면 되겠죠. 我去商店 하면 되고요. 육 번이요. 你去哪儿? 네, 질문이 你去哪儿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 육 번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예, 그렇죠. 我去银行 하면 되겠죠. 我去银行. 예, 그래서 나는 은행에 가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예, 그래서 어, 이 문제는요. 하나는 너 어디에 있어? 질문. 그럴 때 나는 나 어디 어디에 있다. 대답. 我在家,我在医院,我在商店 이렇게 하면 되고요. 두 번째 질문의 연습은 뭐죠? 너 어디에 가니? 의문사 어디를 이용한 연습은 뭐죠? 너 어디 가? 하면 뭐죠? 그럴 때는 你去哪儿 하면 되고요. 그러면 대답도 나는 어디에 간다? 나 상점에 간다. 병원에 간다. 학교에 간다. 我去商店,我去医院,我去学校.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 페이지 연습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구십오 페이지 다음 문제 볼게요. 체크 체크가 있어요. 예, 일단은 위에 한 줄 있고 아래 한 줄 있어요. 위에 한 줄은 한자고요. 아래 한 줄은 한글로 되어 있는데 위에 한자에 저 그거의 내용이에요. 근데 순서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바뀌어진 걸 여러분이 그 중에 찾아서 맞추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첫 번째 단어 어떻게 읽으면 되죠? 저 중국 단어 公司, 예, 公司, 예, 公司는 뭐죠? 예, 회사. 두 번째요, 故宫, 故宫, 예, 故宫은 뭐죠? 예, 고궁 또는 자금성. 세 번째, 어떻게 읽죠? 세 번째, 商店, 商店, 商店은 뭐였죠? 예, 상점. 네 번째요, 学校, 学校, 学校는 뭐였죠? 예, 맞았어요. 학교. 다음에 뒤에요, 医院, 医院, 医院은 뭐였죠? 医院. 예, 병원이었어요. 병원. 마지막 단어, 家, 家. 예, 家는 뭐였죠? 예, 맞았어요. 집이에요. 집. 예. 그래서 이거는 어, 일 번의 목적은 한자를 알고요. 중국 단어를 우리가 보고 읽을 줄 알고 그 뜻을 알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일 번의 목적이에요. 일 번이요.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다음 빈칸에 알맞는 병음을 써보세요. 우리 병음보다는 일자는 읽기하고 뜻만 아- 뜻 아는 게 더 중요해요. 첫 번째 단어 뭐죠? 첫 번째 단어. 식당. 식당을 뭐라 그랬죠? 맞았어요. 饭馆 하면 되고요. 饭馆. 이 번. 이 번은 이 단어 어떻게 읽죠? 오다. 오다. 예, 来. 来 했었죠. 세 번째 단어. 세 번째 단어 여러분 잘 아시죠? 예, 뭐죠? 은행. 银行 하면 되겠죠. 银行. 네 번째요. 네 번째는 좀 전에는 오다 했는데 이번엔 가다. 가는 거예요. 가는 거 뭐였죠? 去.去. 예, 그렇죠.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삼 번은 빈칸에 알맞는 병음을 써놓으세요. 예, 우리 병음보다도 중요한 거는 뭐죠? 너희 회사는 어디에 있니? 이 말을 중국어로 우리가 하실 줄 아는 거예요. 너희 회사는 어디에 있니? 어떻게 발음하면 되죠? 너희 회사, 你们公司. 그다음 뭐죠? 어디에 있어? 在哪儿 하면 되겠죠. 어디 어디에 있다 할 때는 在가 있었죠. 그래서 你们公司在哪儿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你们公司在哪儿. 그럼 또 뭐죠? 너네 집은 어디에 있냐면 어떻게 되겠어요? 你家在哪儿 하면 되겠죠. 너네 집이니까. 예, 你家在哪儿 하면 되고. 너희 회사, 아니, 너희 학교 어디 있어? 你们学校在哪儿 하면 되겠죠. 그래서 무엇은 어디에 있어야 할 때는 무엇 뭐 그다음에 在哪儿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두 번째요. 너 여기에 와라. 여기는 뭐다 그랬죠?
这儿 했었죠. 这儿. 저쪽은 뭐다 그랬죠? 那儿 이래 됐죠. 너 여기 와라 한거 뭐죠? 너 와라 여기에 이래 되겠죠. 그러니까 뭐죠? 你来这儿 뒤에 吧를 붙이면 주면 되겠죠. 你来这儿吧 하면 되겠죠. 你来这儿吧. 네 번째요. 걔네 회사는 명동 근처에 있다. 걔네 회사, 他们公司가 되겠죠. 걔네 회사니까 他们公司. 그 다음에 명동 근처에 있다. 他们公司 뒤에는 뭐였죠? 어디 어디에 있다 할 때는 반드시 在 와야 되죠. 그래서 他们公司在. 그 다음에 장소가 어디죠? 명동 근처에요. 明洞附近. 예. <coughs> 他们公司在明洞附近. 예, 우리 좀 전에 교재 회화 부분에서도 나왔죠. 예, 회화 부분에서 예, 在明洞附近 이래 됐었죠. 그래서 이거는 연습 문제 일 번, 이 번, 삼 번 연습 문제였어요. 예. 어, 나머지 시간에 우리 뒤에 계속 나갈게요. 예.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제팔 과는 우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제팔 과요. 예. 그래서 제팔 과를 통해서는 우리가 어, 어디에 가니, 어디에 있니, 어디, 다음에 어디 어디에 있다, 동사 在. 예. 예. 그래서 팔 과를 통해서 우리 在, 다음에 또 뭐죠? 哪儿, 그 다음에 뭐죠? 또 하나 뭐죠? 这儿, 다음에 那儿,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뭐죠? 바. 이 몇 개 어법을 우리가 어, <coughs> 장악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죠? 사람이나 사물이 어디에 존재한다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너 어디에 있어 할 때는 你在哪儿 하면 되고요. 你在哪儿. 예? 그 다음에 대답할 때는 뭐죠? 我在家. 나 집에 있어. 我在家. 부정할 때는 뭐죠? 나 어디 어디 안 있어. 어디 어디 없어 할 때는 我不在家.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우리 어디라는 단어가 있어요. 哪儿,哪儿. 예, 너 어디에 있어? 你在哪儿. 그 다음에 너 어디에 가? 你去哪儿. 이렇게 말하면 되고요. 예, 그러면 你去哪儿 그럴 때는 대답도 我去. 그 다음에 장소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我去商店, 뭐 我去学校 이렇게 하면 되고요. 你在哪儿? 너 어디에 있어? 그럴 때는 대답도 我在. 그 다음에 장소 말하면 되겠죠. 我在医院,我在学校,我在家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거 这儿, 나는 확정된 장소다 그랬죠. 여기, 거기 이거였었죠. 그래서 너 여기 와라 할 때는 你来这儿 혹은 你来这儿吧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coughs> 엄마는 거기 계셔. 妈妈在那儿 하면 되겠죠. 妈妈在那儿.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吧가 있었죠. 이거 吧는 뭐였었죠?
가벼운 명령 혹은 권유나 제안 또는 뭐죠? 추측을 나타낸다 그랬죠. 그래서 뭐죠? 我们去故宫吧. 그럼 우리 고궁에 갑시다. 우리 고궁에 가자. 이거였고요. 你是韩国人吧? 예, 당신 한국인이죠. 예, 이럴 때는 추측을 나타낸다 그랬죠. 예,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는 방금 우리가 연습한 이 다 어법을 이용한 어, 대화 만들기 여러분이 할 줄 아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까지 우리 음, 팔 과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이 네 개 어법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오늘도 어, 수업 끝나기 전에요. 여러분한테 어, 퀴즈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퀴즈요. 이런 말이에요. 네, 이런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이요. 你在家吗?你在家吗? 예, 이 말이 우리말로 무슨 말인지 여러분이 맞추시는 겁니다. 예, 이 말은 중국어로 이 말은 우리말로 무슨 뜻인지를 여러분이 맞추시는 겁니다. 你在家吗? 예, 이거였어요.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